축구스타 안정환과 가수 정동원 사이의 특별한 인연이 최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안정환은 정동원에게 수억 원에 달하는 가치 있는 선물을 전달했는데 이 사건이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이 두 사람 사이의 관계와 배경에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안정환과 정동원의 만남은 우연히 시작되었습니다. 한 행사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서로의 분야에서 각자의 열정과 성공에 대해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이는 빠르게 서로에 대한 존경과 우정으로 발전했습니다. 안정환은 정동원의 음악에 큰 감명을 받았으며 정동원 또한 안정환의 축구선수로서의 업적과 인생 철학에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. 이번에 안정환이 정동원에게 전달한 선물은 바로 고가의 시계였습니다. 이 시계는 안정환의 개인 소장품 중 하나로 특별히 의미가 깊은 물건이었습니다. 안정환은 이 시계를 정동원에게 전달하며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항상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함께 전했습니다. 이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 가치뿐만 아니라 선배로서 후배에게 전하는 응원과 격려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. 정동원은 이 귀중한 선물을 받고 매우 감동했습니다. 그는 안정환 선배님으로부터 이렇게 소중한 선물을 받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. 선배님의 조언과 격려를 항상 마음에 새기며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이러한 정동원의 반응은 그가 얼마나 선배의 조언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. 이 사건은 두 분야에서 활동하는 선배와 후배 간의 멋진 교류의 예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. 안정환과 정동원 사이의 이 특별한 인연과 그들이 나눈 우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서로 다른 분야에서도 진정한 존경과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